서사시는 영웅적인 인물들이나 신들의 이야기, 역사적 사건 등을 웅장하게 엮어낸 시입니다. 서사란 있었던 일을 시간 순서대로 적은 것을 말합니다. 서사시는 영웅의 일대기나 위대한 업적, 역사적인 사건 등을 소재로 쓴 시입니다. 물론 신화적인 이야기도 서사시로 만들어지며 서사시는 대체로 아주 길고 웅장합니다. 그래서 꼭 이야기를 읽는 것 같습니다. 서양의 대표적인 서사시로는 고대 그리스의 시인 호머가 지은 일리아드, 오디세이가 있습니다. 트로이 전쟁을 배경으로 그리스의 영웅들과 신들의 활약을 담은 시입니다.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서사시로는 고려시대 때 이규보가 지은 동명왕기가 있습니다. 고구려를 건국한 주몽 동명왕의 일대기와 건국에 관한 내용이 담겨있는 서사시입니다. 현대에 지어진 서사시로는 김동환의 국경의 밤과 신동엽의 금강 등이 있습니다. 전체 72장 930여 행으로 되어 있는 국경의 밤은 일제시대를 배경으로 두만강 근처 국경지대에 살던 순이라는 여성의 삶을 통해 우리 민족이 처한 상황이 얼마나 비극적이었는지 말하고 있습니다. 금강은 무려 4,800여 행으로 되어 있는데 동학농민운동부터 3.1운동, 4.19 혁명을 하나로 연결하여 민중의 저항정신이 오늘날까지도 이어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